자, 흑부엉 격수 테스트 1호 산홍님 <laughs> 체마가 어떻게 되시죠? <laughs> 체마가 어떻게 되시죠? 7만에 1.3. 아직 마필은 안 되고요. 마필도 안 되고, 이게 흑부엉 특성상 흑부엉은 체력 8만부터 흥가가 한방 컷이 확실히 나오기 때문에 그건 조금 빡셀 것 같다고 생각은 하는데 일단 스펙은 안 좋아요. 흑부엉 서버라면. 자, 그럼 바람 경력 어느 정도 되시나요? 바람 경력 어느 정도 되시나요? 경력 거의 없다고? 어허, 클바 하셨, 클바 진검. 아하, 흑부엉 유입이시구나. 2년생이네요. 만든 지 좀 됐구나. 얼마 안 됐네요. 이거 저보다 일단 연생이 적어서. 자, 포부 한마디. 응, 포부 한마디. 혼내주세요. 오케이. 가볼게요. 최대한 한방컷 위주로 하고 싶은데, 이게 흑부엉은 아시다시피 이게 틱이 모질라서, 혼틱이 모질라서 혼마술이 저거 박스 가도 빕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최대한 한방컷 나오게끔 하고, 동선 나쁘지 않고요. 일단 혼부터. 이게 내가 혼마술을 빨리 돌리고 싶어도 빨리 돌려봐야 안 돌아갑니다, 이 게임은. <laughs> 그건 흑부엉 서버의 특유의 무브먼트라서 그건 인지해 주시고요. 일단 흡성대법으로 막아줬고, 흡성대법도 조금 달라요. 흑부엉 서버는. 좋아요. 오, 빠른데요? 나쁘지 않아요. 먼저 혼부터 걸고, 여기 빨탭 없습니다. 네, 빨탭 없어요. 호박은 챙기고. 이게 즉시 이동도 없기 때문에 상당히 격수가 무빙하기 힘들거든요. 무빙하기 상당히 힘듭니다. 마력이 조금 모질라시다니까 이렇게 좀 하다가 따론 짜론 쪽으로 넣어주고요.
짜론 식으로 넣고, 얘는 먹고 무시하고 길 비켜주고, 즉시동은 없어요. 일단은 귀엽게 혼 잡으면 바로 백호. 오, 무빙 좋은데요? 동선 매우 깔끔합니다. 동선 매우 깔끔하고 최대한 한방컷 나오게끔 저도 체력을 유지해주고요. 터보 해도 안 될걸요? 즉시 이동 없으면. 아주 좋습니다. 동선은 매우 훌륭하고요. 일단은 격수 근처에 있는 위주로만 혼맛을 넣었고요. 잡고 백호. 이거는 이렇게 해서 잡고 백호. 제가 지금 도인이 흉가 최적으로 마력을 맞춰놓은 거라 효율이 되게 잘 나옵니다. 아, 그래요? 나 터보를 근데 즉시동 없으면 터보가 잘 안 될 것 같았는데. 일단 4구는 동선 이렇게 잡았는데 뭐 크게 문제 없고, 일단 짜론 넣어주고, 짜론까지는 아니고 여기까지만 넣고, 여기까지 넣고 백호 주고 피 주고, 또 아래로 내려가시고, 그러면 다시 아래로 손 주고요. 아, 저 호박을 안 먹어주는 건 감점 요인입니다. <laughs> 매우 좋은데요? 한 번만 손체크 더 하시고, 잡고 백호 공주. 일단은 무빙이 나쁘지 않아요. 사양 잘하시는데요? 매우 잘하시는데? 되게 깔끔하신데? 아니, 마력이 내거 백호 죽어도 남아도 마력이 남아가지고, 최대한 한방컷 내게끔만 체력 유지시키고, 그래도 마필이라서 딱 아슬아슬하게 풀채 해놓으면은 한방컷이 무조건 나거든요.
아우, 백호를 내가 좀 빨리 줬네 이번에. 하고 먼저 갔네요. 이건 어쩔 수 없어. 먼저 가고, 여기서 백호 주고 공주 주고 거의 S급인데, 마필도 아닌데, 엄청 잘하시는데? 최대한 짜로운 많이 넣고, 짜로운. 오, 체력 관리도 나쁘지 않고요. 이제 보통 백현모 드시는 분 대부분 사냥을 잘해요. 왠지 모르겠는데 백현모 드신 분 사냥을 잘하더라고. <laughs> 무빙 더 건덕지 걸 게 없죠? 너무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갈게요. 지금 살짝 몹이 위치가 안 좋아서 안바컨 나게끔 백호 유지해주고. 아, 까비. 백호를 먼저 저거 잡기 전에 주고 싶었는데 각이 안 나왔어요. 이거는 혼부터 돌릴게요. 짤 백호 넣어주고 다시 혼. 좋아요. 틱도 최대한 잘 이용하는 모습. 오우, 흡성대법. 흑상대법은 바클이랑 다르거든요. 근데 깔끔하게 잘 됐네요. 너무 잘하시는데? 이 정도면 바클에서도 꽤 날라다니셨을 듯? 여기서 한번 볼까요? 한번 혼 대충 쭉 돌리고 한번 백호 주고 짤백호 넣고 비형을 좀 자주 쓰시고 상관없어요 이거는. 한 번만 혼 한번 라스트 됐고요. 혼 다 돌렸고 요거만 체크해서 돌리고 백호 주고. 예, 막 치지 않습니다. 예. 아, 근데 이런 거 조금 아쉽네요. 이런 건 조금 아쉬운 게 있는데 동선을 캔슬을 많이 하시네. 순간은 효율이 나오려면 무조건 다 돌아야 돼. 깔끔하게 도는 게 베스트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리고 아이고, 나 백호 쓸 줄 알았는데 안 썼어.
격수 어려워. 이런 무빙, 흑부엉에서 격수가 이런 무빙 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오, 근데 저 한 마리 저 걸리는 거 빡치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그래도 일단, 무빙 좋구요. 동선 좀 아쉽고요. 체력 관리 좋구요. 체력 관리 좋구요. 뭐 동선의 경우는 그 흉가가 던전이 좀 특이한데 꼼꼼히 다 잡아야 효율이 나오는 사냥터라서 버리는 거 최소화 시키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뭐 이거는 뭐 말하면 바로 아실 거라서 충분히 뭐 그거 이건 뭐 딱히 고칠 거라 바로 고칠 수 있을 것 같아서 특별히 감점 요인은 없고요. <laughs> 그 호박 버린 거 안 주워준 거 마이너스 1점에서 94점 드릴게요. <laughs> 방금 끝. 너무 좋습니다. 사냥 너무 잘하시고, 너무 좋은데? 격수 너무 잘하는데? 싹싹 김치 먹으면서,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laughs> 다 알지. <laughs> 그러면 안 되죠. 다 알죠. 싹싹 김치 해야 됩니다. 아, 좋은 격수셨어요. 아주 좋아요.